틀어놨나? 오케이. 인사는 생략할게요. 2부만 달려볼게요. 오늘 텍스트는 그냥 신통학입니다. 신통학 개념인데 명제만 적어놓고 이렇게. 도통의 척도가 뭐냐면 붕 뜹니다. 이게 신통하고 동일해요. 자기가 제로점에 근접했을 때 퍽 꺼지기 전에는 붕 뜹니다. 반드시 도통 신통이 이게 같이 갑니다. 요렇게 도하고 신이. 이 증상은 똑같아요. 동일하고. 그리고 이 빛체계를 왜 적어놨냐면 조금 이따가 그려놨냐면 설명드릴게요. 추가로. 붕 뜹니다. 분명히. 그 다음에 도통이 터지기 전에 퍽 꺼집니다. 자기 몸이 영체든 유체이탈이든 둘 중에 하나예요. 영체이탈은 가슴에서 툭 튀나가고 본인이, 유체이탈은 인당하고 백회에서만 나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호흡하시는 분들하고 기공부하시는 분들이 전체가 다 이게 다 잘못된 거라고 다시 편집되고 써야 되는 거예요. 역사를. 자, 해볼게요. 분명히 붕 뜨고 퍽 꺼진다 했습니다. 그게 어디서 판가름 나냐면 가슴 골짜기에서. 가슴에서 쿵쿵쿵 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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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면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발보리심으로 환희심으로 꽉 찹니다. 이때 태생적으로 할머니 도깃줄을 받고 태어난 자들이 있어요. 도 닦을 때. 그 이자는 앉아 있으면 요렇게 왼쪽으로 쭉 진기체가 흐릅니다. 왼쪽으로. 어깨를 타고 옆구리에서 끝나요. 이분들은 여러분들이 눈동공에 혈을 풀어서 만약에 가슴 골짜기를 볼 수 있으면 백학이 있습니다. 하얀 학이. 그런데 하얀 학이 새 네 마리가 엉킨 채 날개가 뻗을 자리가 없어요. 요게 도줄이 막힌 거라고, 집안에. 왜요? 좀 전에 신의 권능 적을 때 우리 이 공부는 했어요. 우리는. 근데 초보자들 왔으니까 요렇게 세 꼭지가 있다 했잖아요. 조상신, 산신, 천신. 요래 있으면 요 첫 번째 주인공을 정합니다. 주인공. 여러분들 궁극적 목적이 도통하고 신통이면 요렇게 도통, 신통 적어볼게요. 이들의 마지막 종착역이 어디냐면 궁극적인 목적이 세 분의 주인공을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열쇠를 쥐고 있는 첫 번째 주인공이 조상신이에요. 이분은 여러분들 집안 중에서 가장 큰 벼슬을 한 분이에요. 전후좌우로 200년 사이에. 그러니까 조선 뭐 말쯤 올라가면 되겠네요. 중기까지 가면 너무 많고 7대조 정도 될 거예요. 요렇게 7, 8대조. 한 200년 전후로. 요 중에서 도지사급, 즉 관찰사급 이상의 벼슬아치를 한 분이 남자 조상 신 중에 한 분이 주인, 첫 번째 주인이 됩니다. 여러분들 주인공. 이분을 만나기까지가 여러분 삶이 가장 궁공해요. 힘들고 아프고 돈 없고 싸우고 찢이고 뽑고 다툰다고. 이분을 만나기까지. 근데 이분은 여러분들 영급이 탁하니까 이걸 기포에 쌓인 후손이라 그래요. 기포에, 기운에, 거품 포자. 기운이 청탁이 있어요. 요렇게. 요래 있으면 영, 혼, 백이 있으면 요렇게 신, 그 다음 가슴골 기, 정, 정기신하고 영혼백은 똑같아요. 요 기가 있으면 청탁에 의해서 청정하고 맑으면, 피가 청정하고 맑으면 신선됩니다. 그런데 탁하고 누추하고 더러우니까 귀신 덩어리처럼 사는 거예요. 간단하다니까. 내 가슴 골짜기, 즉 혼집, 영혼백이니까 이 혼집이 가슴 골짜기가 기운이 탁하고 더럽고 누추하니까 귀신짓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뒤에 보령이다 하고 전부 조잡하고 난잡하고 엄청나게 탁신들하고 탁기들이 더글더글 엉켜 있는 거예요. 지하고 끼리끼리 똑같은 것끼리 뭉친다고 붙어서 과학의 원리와 이치 논리로 딱 붙어갖고 문제는 요까지 전부 다 자기가 다 땡겨버렸어. 요 뒤에 조상신은 딱 네 분만 섭니다. 근데 이 네 분은 여러분들을 미래에 잘 살게 해줄 수 있는 막강한 권한과 능력을 갖고 있는 분들이에요. 이 네 분이 2200명 중에서 추린 분이에요. 1차 가리 때 400명으로. 그리고 40명으로 추립니다. 2차 가리 때. 3차 가리 때 4명으로 세워요. 여기에 부모 조상이 한 분 들어갑니다. 엄마 아버지 중에 한 분이. 이분이 작은 주인공이에요. 이분이 큰 주인공이고. 근데 이 큰 주인공은 살아있을 때는 직접 대행을 합니다. 양친이 살아계실 때. 여기 소장파들, 젊은 분들이 있을 때 부모 조상님이 엄마 아버지가 살아있으면 직접 대행을 한다고. 할아버지 할머니한테도 대행을 맡기는데 묘향산 기운 때문에 안 그렇게 해요. 그 얘기는 복잡해져요. 나중에 공부 더 익으면 또 추가 설명해 드릴게요.
묘향산 이야기는. 그래서 요분이 작은 주인공을 정하고 또 혹은 혼자서 집행하고 이런 건 안 중요해요. 중요한 거는 이분이 여러분을 인자를 벌써 척도로 가늠해서 이벤트로 저울 위에 놓고 온갖 채널을 통해 다양한 형태로 이벤트를 이미 끝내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찜당한 거라고. 후손으로 인정을 받은 가운데 여러분이 후손으로 낙점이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말고 2순위, 3순위 보험을 들어놔요. 이 얘기는 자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만 타내고 싶은 게 아니고 2순위, 3순위로 보험을 들어놓는다고. 이 녀석이 내가 주는 이 공사, 첫 번째 인고공사를 10년 동안 못했을 때 망합니다. 금고공사, 이 돈전자예요. 10년 동안. 그 다음에 몸공사, 신고, 몸신자 써서 몸을 시름시름 아프게 해도 입도를 안 할 때는 2순위를 당겨버려요. 여러분을 밀어버린다고. 이걸 묵은 기운이라 그래요. 묵은 기운을 바로 세우는데 1.7배에서 8배 들어요. 에너지가 여러분이 500룩스로 밀어붙였다면 1.8배면 900룩스나 1100룩스로 밀어붙여야 된다고. 2배로 힘들어요. 그래서 다음 생에 가면 플러스 알파로 다음 생에 받을 가오가 1200이었으면 훨씬 앞생에 900이 더해져서 2100의 룩스를 해결해야 관문을 뚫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날 불행 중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요 모양, 요 형태, 요 꼴을 가지고 무계화삼이라 그랬거든, 천부경에. 즉 담을 그릇이 없어 천지 기운이 직접 사람으로 변했는데 요 모양, 요 형태로, 요 꼴로. 근데 요 꼴로 꼴값을 하고 살아라고 요렇게 만들어줬는데 꼬라지 값을 하고 있어요. 이게 답답한 거예요. 오늘 처음 오신 분 중에 이 버전은 잘 안 써먹는데 강아지가 자라면 뭐가 됩니까? 강아지 자라면 개 되죠? 송아지는요? 그럼 망아지는 자라면 뭐가 됩니까? 그럼 사람이 자라면 뭐가 돼요, 원래? 모른대. 왜요? 강아지는 불변이거든. 그죠? 개가 되는 게. 맞죠? 그럼 송아지는 소가 되는 게 불변이에요. 송아지가 절대 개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망아지는 말 되는 게 불변이거든. 그죠? 근데 사람은 이란 모릅니다. 왜요? 잘 보세요. 요 사람을 끌고 옵니다. 자, 부처 씨앗이 있는 사람이 자라면 뭐가 됩니까? 보여. 이렇게 대답 쉽게 하잖아요.
그럼 요게 하나님 자손입니다. 이렇게 성자로. 그러면 하나님 자가 뭐가 됩니까? 하늘 된다니. 이렇게 대답은 잘하면서 사람은 뭐가 됩니까? 사람은 원래 완전함이에요. 죽고 사는 게 없다니까. 그런데 지가 지를 안 믿어요, 인간은. 그래서 불완전한 걸로 여러분들은 첫 단추를 꿰버렸다고. 자기가 자기를 안 믿어요. 끝없이 불신하고 끝없이 부정해요, 자기를. 그런데 진짜 도가 된 사람은 자존감이 뛰어나기 때문에 매사에 적극적이고 자신감이 꽉 찼어요. 그래서 실수 오케이만 있어요. 실패는 없다니까. 실수 오케이. 오로지 실수를 한 것 뿐이에요. 이 이벤트를 통해 실수를 한 건 오케이란 괜찮다니까. 근데 비전이 없고 꿈이 없는 자들은 고통과 시련이 오면 태산보다도 더 커져요. 그 고통이. 그래서 그게 엉켜버린다니까. 또 한번 지우고 갈게요. 너무 복잡. 그걸 도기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도인이 되는 기운줄을 말해요. 이렇게 사람이 앉아 있으면 요 기운줄이 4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코드로 나눠보고 이렇게 처음 오신 분들이 있으니까 해볼게요. 이렇게 첫 번째 도법 코드 다시 정정할게요. 유튜브에 나와 있는 대로 할게요. 영성 코드. 이거를 영통줄이라고 해요. 기운줄로는. 그 다음에 도법 코드. 이거를 도통줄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선도 코드. 요거를 기통줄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무가 코드. 요렇게. 요 기운줄입니다. 요쪽 거는 요렇게. 이거를 신통줄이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리꼴에 요렇게 있으면 빨래줄처럼 쭉쭉쭉 당기는 게 요게 한자가 떨어져 있다고. 30.3cm가. 그런데 뭐 굳이 30점 하지 말고 한자가 떨어져 있어요. 요거는 5cm에서 7cm, 8cm 밖에 안 됩니다. 오라는. 근데 기막은 여러분들이 공부 좀 했을 때 상이 끊어졌다고 판단할 때 4m가 기막이 쳐진다고. 이 기막이 없는 자는 혼뿔이 나가요. 죽어도 살아있어도 퍼석퍼석하다고. 넋이 나가고 혼이 나가 있기 때문에. 좀 전에 그림 두 텍스트 그려놨잖아요. 요렇게. 요 할머니 기운줄이 왼쪽으로 흐를 때 여러분 영이 맑다면 가슴에 학, 청학이 있고 백학이 있고 홍학이 있어요. 그런데 보통 텍스트는 백마하고 천마가 말 중에 하늘의 말 중에 흑마하고 백마가 있다 했잖아요. 그것처럼 백학이 찡겨 있어. 이거는 할머니가 좀 닦았을 경우입니다. 그런데 할머니 도기줄을 풀어준 사례가 없다고 아무도. 자기 집안에서. 그래서 자기 딸한테, 증손자한테, 고손자한테, 고손녀한테, 고손자한테 기운줄을 부여해 준 거예요. 도기줄을. 얘야, 나는 150년 전에 네 할미인데 니한테 도기줄을 허락한다고 왼쪽으로 계속 이벤트를 해줘요. 그분은 나무 위에 솔가지 위에 학이 딱 앉아있는 걸 자주 본다고. 꿈이 됐던 명상 중에 백학이 찡겨갖고 날개조차도 1cm도 펼 여력이 없어요. 이게 묵은 기운이라 그럽니다. 집안에. 이거를 터트려 줘야 거기서 호랑이가 툭 튀어나와요. 가슴 골짜기는. 이게 이해가 돼야 된다고. 해볼게요. 요것도 꼭 적어 놓으세요. 요렇게 기운줄이니까. 요게 천부경의 묘자입니다. 이게. 요게 태자고, 요게 심자고, 이게 합자예요. 천부경에. 요것이 어통기운줄입니다. 요건 지도자용이에요. 여러분이 공부를 아무리 하고 하고 판밖에서 또 해도 이게 전달해주는 텍스트를 여러분들은 모른다고. 이 묘가 묘법연화경은 묘할묘자 똑같아요. 천부경의 묘자. 요 텍스트가 신통줄을 허락해주는 천부경의 단호라고 합니다. 요렇게 요 단자. 그 다음에 제가 주는 이름을 선호라고 합니다. 이 선자. 그래서 두 개를 합친 걸 우리 공부, 오늘 공부 선단도인법이라 그래요. 이것이 공부 마무리예요. 자, 말문을 여는 자는 산의 지맥을 보너스로 받습니다. 어떻게 해요? 한자 한자 읽어볼게요. 신인이 되는 척도는 바로 빛인데, 빛! 우리 공부의 특이한 경영이에요. 빛인데 그 빛은 위에 그림과 같은 요래 적혀 있어요. 요 두 개라고, 이 두 꼭지. 하나는 가슴 골짜기에서 빛이 보여요. 요렇게 가슴에서. 또 하나는 머리꼴에서 비쳐요. 바로 이마 앞에서 요렇게 요 빛이 비친다고. 이거는 배구공만 합니다. 몸에 들어오는 건 귀신 쪼가리나 영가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천도 문화는 다시 쓰여야 된다고. 요 귀막 안에 존재합니다. 영들은. 귀도, 신도 귀막 안에 있지 몸에는 없습니다. 몸에 들어올 수 있는 텍스트는 지구 땅덩어리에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빛하고 용밖에 없어요. 용신하고 빛. 하나는 얼굴 앞에서 빛이 잡히는 경우인데 또 하나는 가슴 앞에서 빛이 잡히는 거예요. 요때 우리 공부인들은 들었죠? 아침에. 어제였습니까? 오부 찍은 거. 어제는 제가 요 주먹만한 거 말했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천도 권능하고는 상관없어. 지금 요 있는 분들, 공부인들 빼고는.
정확하게 해줄게요. 이렇게 한 개 더 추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일반인들은 두 개 아니면 주먹만한 게 세 개만 비친다고. 다른 타단체에서 공부 좀 진짜로 열심히 했을 때 머무는 시간이 1, 2초도 안 돼요. 그래서 요거를 경영하는 자는 하루 24시간 빛을 경영할 수 있다고. 이게 경영하는 자들이 빛으로 경영하는 영매자라 그래요. 천도 중에 최상선에 있는 거. 가장 깔끔한 이벤트예요. 천도 중에 빛으로 천도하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이벤트 중에. 저는 뭐 요 자리는 아니까 그냥 자신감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먼저 얼굴 앞에 빛이 잡히는 경우인데 얼굴 앞에 어디 있죠? 요거는 거의 다가 선도하고 무가 쪽이라고. 여러분이 이해해야 돼요. 선도하고 무가입니다.